비트코인은 과연 화폐가 될 수 있을까요? 현재의 더러운 명목 화폐를 없애고 그 자리를 완전히 차지하게 될까요? 아니면 세계의 기축통화로 자리매김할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비트코인은 언젠간 사라질 그런 존재일까요? 오늘은 화폐가 무엇인지, 화폐의 기능과 화폐의 조건에 대해 정리해보고 비트코인과 비교하여 분석해보겠습니다. 화폐의 기능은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교환의 매개, 가치 저장, 그리고 가치의 기준, 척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교환의 매개란 이것을 사용하여 물품을 구매하고 판매하는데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를 따지는 것입니다. 흔히 비트코인 반대론자들이 말하는 것으로 비트코인으로 카페 가서 바로 결제하고 커피 사 먹을 수 있냐 라고 말하는 질문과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손쉽게 싸고 빠르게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관한 내용은 우측 상단 박스를 클릭하시고 시청하고 돌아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가치 저장입니다. 자주 들려오는 질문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비트코인으로 어떻게 가치 저장을 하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치 저장은 말 그대로 가치를 저장한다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화폐에서의 가치 저장 기능은 지금 당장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현금 또는 어떠한 가치를 미래에 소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관하는 행위에 더 가깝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가치를 돈으로 저장하고 미래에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 등을 위해 소비하는 행위입니다. 현재의 비트코인 가치는 변동성이 높지만 과거를 되돌아보면 그 변동성의 폭은 점차 낮아지며 화폐의 가치 저장 기능으로서 우리의 돈, 가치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미래의 비트코인을 사용하여 필요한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는 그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미래에 커피도 구매하고 테슬라도 구매하는 등 가치 저장을 통해 미래에 소비할 수 있고 지불의 수단으로 수용이 된다면 화폐의 가치 저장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짧으면 2년, 길면 5년 뒤엔 비트코인은 화폐의 가치 저장 수단으로 많은 진전을 보일 것입니다. 마지막은 가치의 기준 또는 가치의 척도입니다. 당신에게 누군가가 10만 원을 부여하고 당신에게 그 10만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여러 가지 예시가 나올 수 있으며 10만 원이 점심 식사 10번 또는 책 5권 등으로 이 10만 원이란 화폐의 가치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머릿속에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칭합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심하기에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그렇다면 현재의 명목 화폐는 그것을 충족하고 있나요? 제가 만약 여러분들께 또다시 10년 또는 20년 전 과거에선 1,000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고 물어본다면 다양한 답변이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대에서 그 똑같은 1,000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고 물어본다면 고작 군것질 또는 껌을 사 먹을 수 있다고 답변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시는 한국에서 태어난 우리는 원화에 더 친숙하기에 해외여행을 할 때 모든 가격을 다시 원화로 계산해봐야 정확한 가치의 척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치의 척도를 각 나라의 화폐로 하는 것이 아닌 언젠간 비트코인으로 적히기 시작하는 미래가 다가올 겁니다. 미국에선 모든 음식의 가격을 미국 달러, 그리고 옆에 비트코인 가격을 함께 명시해 두게 될 것이며 부동산 투자를 하러 돌아다닐 때도 그 나라의 명목 화폐에 해당하는 가치 그리고 그 옆에 비트코인 가치를 함께 명시해 두어 전 세계 사람들이 한 번에 그 가치의 척도를 가늠할 수 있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결론은 가치의 척도는 시대에 따라 다를 수 있기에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적합하지 않다고 하는 것은 현재의 명목 화폐도 부정하는 것이 됩니다. 화폐의 기능 세 가지를 내세우며 비트코인은 화폐의 기능을 충족하지 못한다라고 주장한다면 과연 이 세 가지 기능을 완벽히 충족하는 화폐는 무엇이 있을까요? 과연 현재 전 세계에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화폐가 존재하기는 하는 걸까요? 여기서의 세계 화폐는 미국 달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미국 달러는 현재 단지 기축통화로서 인정될 뿐 세계 화폐는 아닙니다. 금 또는 은이 과거의 세계 화폐로 어느 정도 인정받긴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들 또한 앞서 언급한 화폐의 기능 세 가지를 완벽히 충족하지는 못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바로 완벽하고 이상적인 화폐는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나오기 전까지. 이제부턴 화폐의 조건 5가지에 대해서 비트코인에 비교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폐의 조건으론 5가지가 존재하며 분할의 가능, 대체 가능성, 내구성, 희소성, 그리고 운반 가능 조건 등이 존재합니다. 분할의 가능성은 비트코인에 있어서 무한대에 가깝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1비트코인은 1억 사토시이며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더 높은 수를 가지게 된다면 언젠간 1사토시를 또다시 분할하여 이번에는 나카모토라는 새로운 단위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작년 11월 제 트위터에서 재미삼아 작명해 보았으며 언젠간 그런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대체 가능성은 말 그대로 언제든 그 가치를 그대로 대체 가능하다는 조건입니다. 1비트코인은 항상 1비트코인으로 변함이 없으며 우주 어디를 가던 그대로 교환 가능합니다. 집을 화폐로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무리 똑같이 건축된 집이어도 집의 위치, 풍수지리, 층수 등 다양한 조건들을 비교해야 하기에 절대로 그 가치를 교환 대체할 수 없습니다. 내구성은 이 화폐가 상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말 간단한 예시로 만약 음식이 화폐로 사용이 되었더라면 며칠만 지나도 상하기에 가치 저장을 할 수 없을 뿐더러 그 자체의 내구성 또한 언제든 상하거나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지폐조차 언제든 찢어지거나 오염될 수 있기에 내구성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희소성은 비트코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오직 2100만 개만 세상에 존재할 것이며 로스트 코인, 사라진 코인까지 생각한다면 현저히 더 적은 비트코인만 미래에 남게 될 것입니다. 대체로 많이 알려진 사실로 2140년에 비트코인 채굴이 완료될 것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이 아닐 수도 있으며 현재 비트코인이 채굴되는 속도의 평균치로 계산을 해보았을 때 비트코인 채굴이 2070년에서 2080년에 마무리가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정확히 검증되어 있지는 않으며 우측 상단 박스 클릭하셔서 비트코인 채굴 완료에 관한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 더 깊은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반 가능성은 비트코인만큼 가볍고 간단하게 휴대할 수 있는 화폐는 없습니다. 화폐의 역사를 살펴보면 돌, 쌀, 귀금속 등 다양한 화폐가 존재하였지만 계속해서 사라지고 더 가볍고 간편한 것으로 서서히 대체되어 왔습니다. 이제는 디지털 화폐로 물리적으로 휴대하지 않고도 사용 가능하고 어디든 나와 함께 이동할 수 있고 나 없이도 여러 곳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비트코인이 5가지 화폐의 조건을 충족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는가? 그럼 이해하지 말고 그냥 온전히 받아들여라. 애플의 공동 창업자 스티브 워즈니악은 비트코인은 기적이며 금보다 낫다라고 발언하였다. 역사 속에서 화폐는 이미 여러 번 바뀌었다. 화폐가 탄생하기 전에는 물물교환, 뼈, 돌, 조개 껍데기, 쌀, 귀금속, 담배 등을 거치며 현재의 지폐까지 도달하였다. 당신이 태어나 자연스럽게 맞이한 화폐는 지폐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음 세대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접하는 화폐는 더 이상 물질적 지폐가 아닌 모든 거래가 디지털로 이루어지는 화폐를 경험하고 있다. 화폐는 이렇게 시대에 따라 변화하고 진화하였으며 당신이 살아있는 동안 또 한 번 바뀌지 말라는 법은 없다. 인터넷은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생활의 일부분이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인터넷이 무엇인가가 그렇게 중요한가? 스마트폰 또한 혁명이었으며 더 이상 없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이것이 무엇인지 그렇게 중요한가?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이해가 안 되면 이해하려 애쓰지 말고 온전히 받아들여라. 비트코인은 인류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다. 방금 시청하신 영상은 제가 최근에 제작한 비트코인 영상입니다. 비트코인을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는 단순 기술적인 부분만이 아닌 현재의 망가진 통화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그리고 충분한 금융 관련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방금 시청하신 영상에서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전달하듯 비트코인을 지금 당장 이해하기 힘들다면 온전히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고 반드시 끝내 이해해야만 하는 중요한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altcoinltd 채널에서 차근차근 하나하나 알아가며 오늘은 화폐의 기능, 조건을 비트코인과 비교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추후엔 비트코인의 가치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영상도 시청하셔서 더 다양한 정보를 받아가시고 모든 영상을 놓치지 않게 구독까지 해주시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현재 소셜미디어는 Twitter 그리고 Instagram이 있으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 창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